저희가 지금 여길 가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오 분이라는 거지.
음,
어디가 몇 차 체크하러 가? 어, 칠, 칠 번이 어디 있어?
가보겠습니다. 코스는 네, 오늘 여기가 채계산.
안녕하세요. 출렁다리.
자, 한번 서보시겠습니다. 네, 출렁다리. 여기 가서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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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와 가보겠습니다. 어? 물 안 가져왔어.
어, 십오 분이잖아.
안 돼, 물 갖고 와야 돼.
어, 저 밑에 있다.
가보겠습니다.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따라오시.
오! 천천히 가야 돼. 어디도 이렇게 노래가 나오는 거야?
좋네. 가보겠습니다.
후.
갑니다.
가자, 가자.
저희랑 같이 걸어가시죠.
사람들이 많네. <laughs> 저 위에 올라가서 찍을까?
어. 후!
잘 나와?
어.
출렁다리. 만나게.
출렁다리. 저기, 저기. 저기 가.
여기.
저로.
오, 여기 짚라인 여기는 얼마나 멋있을까, 엄마.
<laughs> 짚라인?
여기 서서 어.
어. 멀리 안 했어. 멀리 안 했어. 멀리 했네. 안녕. 안녕. 안녕.
아, 그래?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가서
한장 와갖고
이렇게 가시죠. 사람 안 나오게 가시죠.
무서워.
경사가 이렇게 저기까지 가야 이게 가.
저거 봐, 장난감.
아, 저기.
애들이 해놓은 걸까?
아,
뭐야? 애들이 해놨나 봐.
아, 재밌게 해놓으셨네요. 저기도 이렇게 해놨다.
알겠다.
가자.
사람들이.
걸어보겠습니다.
어, 무서워.
출렁다리 꽉 잡고.
아, 어떡해, 무서워.
출렁거리네.
아, <laughs>
못 가도 가운데까지는 가보고 가자.
어, 너무 무서운데? 오빠?
앞, 앞에를 봐, 앞에. 자기가 이걸 들래, 이렇게? 자기가?
아니, 못 들겠어. 어, 어떡해, 무서워.
출렁.
오, 아, 출렁거려.
야, 좋다. 어.
아, 너무 흔들리는데?
야, 여기는 출렁다리인 것도 아니겠다. 저기가 출렁거리지.
아, 진짜 흔들려. 야,
아, 어떡해. 여기 계단 아니고, 여기 계단 아니다.
아, 어떡해.
여기 계단 아니다, 이제. 나분가 모르겠네, 핸드폰. 오.
어, 오빠 무서워.
오.
<laughs> 아, 무서워. 아, 진짜 중덜거려.
흔들어. 뭐 출렁거, 출렁다리인 게 봐, 이제.
진짜 그니까 그렇게 잘 찍네.
이렇게 돼 있네요. 아빠, 아빠 찍을게.
아,
여기 가운데로 찍. 가운데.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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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야, 반도, 반도 안 가네, 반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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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laughs> 오빠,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하나도 안 무섭지. 저기 멀리를 봐, 저기 멀리. 저 멀리.
머리 보면 다리가 엄청 흔들리는데?
무엇이 흔들리냐? 하나도 안 흔들려. 뛰었다 올까?
아, 바람 빠지고.
시원하다, 야. 오, 시원하다, 야. 오, 시원하다. 어디 시원한데? 날씨 봐, 와, 대박.
나 너무 무서워.
와, 저기 봐봐. 대박이다. 와, 시원하다, 야. 야, 쉬다 갈까?
아, 어떻게 쉬어?
쉬다가? 쉬다가? 어! 아, 아, 가자.
이거 찍어갖고 유튜브로 다 올려갖고 와.
천천히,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아, 어떡해. 흔들렸어. 아, 아, 어떡해.
자, 가고 있습니다. 이제 중간 왔네요.
아, 나 어떡해, 어떡해.
야, 니 좀 더 갔다가 또 와야 되는데.
아, 어떡해.
날씨 봐봐. 와, 대박.
다리가 막 엄청 흔들리잖아.
어?
지금 완전 왔다 갔다 하잖아. <laughs> 잠깐만, 진짜 왔다 갔다 해. 여기 가운데 진짜 왔다 갔다 해.
야,
어, 가만히 가자, 가만히.
내가 가만, 우리가 가만히 간다 해도 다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엄청 흔들리지.
아니야.
가자.
엄청 흔들거려. 여기 어떡해.
후. 흔들린다. 와, 대박. 대박. 따따따따따따따.
여기 위에도 있다. 봐봐.
헐.
저기. 어.
저긴 못 가겠다. 여긴 못 가겠어요.
아까 거기, 어, 아까 거기서 더 올라가면은 저긴가 봐.
우리가 이렇게 왔습니다.
길이가 얼마나 되지? 다리가?
와, 저기 저희가 여기에서 왔어요. 저희가 여기에서 출발했습니다. 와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드론 만났습니다. 드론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윙. 안녕. 잘 가. 잘 가, 드론아. 어디 가냐, 드론아. 저기 갔다. 안녕, 잘 가. 금세 갔습니다.